어젯밤에 물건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. 바깥에 두고 박스는 버리고 이제 안에 것만 들고 왔는데, 셀프 스틱이 너무 적어서 좀 긴 걸로, 예, 꽤 기네요. 두 개를 오다 했어요. 예, 너무 짧아서 얼굴이 주름이 다 보여가지고, 이 정도는 길어야죠. 예, 이거 좋네요. 이거 딱 버튼 누르고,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그 pressure washer 물 청소하는데 저기 앞이 막혀가지고 새 것으로 샀어요. 그게 잘 싸게 나와야 되는데 잘 안 나오네요. 이걸 이제 장착하면은 웬만한 나무도 뚫어요. 굉장히 센 건데, 내가 이제 관리를 안 해서 저 앞에를 안 쓸 때는 막아둬야 돼요. 예. 그리고 이거, 무서운 놈이에요. 이거 이제 경찰들이 갖고 다니는 건데, 솔직히 불법이에요. 근데 여기는 똑같은 건데 이제 그 야외용 캠핑 할 때 쓰는 도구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가지고 다녀도 돼요. 이제 경찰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baton, 그거는 차고 다니면 안 돼요. 불법이에요. 사지도 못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약간 불법성으로 하이킹 할 때 이제 그 짐승들 오면은 상대할 수 있는, 이거 무세요. 응? 어우, 강세요. 이걸 한 대 맞으면은 머리 터져요. 예, 똑같습니다. 그 경찰들이 갖고 다니는 이거를 세 개를 오다 했어요. 예, 아들 둘, 이제 저하고 이제 만약을 몰라서 유튜브 보고 이걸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조금 터득을 해야 됩니다. 예, 아주 묵직하고요. 이거 뭐 한 대 누구한테 때리고 싶네 이거. 딱 좋아요. 이 정도면은 웬만한 거는 그냥 상대 다 합니다. 이거 파워가 있어요. 이거 무쇠예요, 무쇠. 예, 묵직해요. 어휴. 가서 또 삽질 해야 됩니다. 지금 해가 올라오기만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방탄조끼 저건 너무 좋아요. 저 두 개는 제가 이제 가지고 있고, 여기 이제 방탄조끼 아침 내내 싸고 있어요. 방탄조끼 세 개하고 총 이렇게 옆구리에 찰 수 있는 건데 안 맞아요. 플라스틱 그게. 그래가지고 지금 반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녀석들이 아우 너무 어글리해요. 예, 이거에 한 이제 20불 싸서 이거 했는데 없어요. 방탄조끼도. 그래서 저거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예, 밑에까지 다 커버가 돼요. 그리고 좋고 좀 비싼 건데, 근데 이건 이제 조금 싸다고 아주 안 좋은데, 아, 이거 마지막 이걸 하는데 테이프가 없어요. 예. 이거부터 하나 또 사야 됩니다. 아니면 post office에 있어요. 그냥 쓸 수 있어요. 공짜로. 예, 가서 반납해야 돼요. 이 반납하는 것만 1,000불 돌려받을 수 있어요. 예. 아, 너무 많이 썼어요. 예, 지금 먹고 살려면 반품해서 돈 받아야 됩니다. 예. 그래요. 오늘도 수고 많습니다.